연습이에요, 이거?
형, 아, 더블은 제가 하면.
한 서브 넣으세요.
나이스.
형 이거 머리 주영이 알아서 해줄게.
형이야, 뛰어보세요. 아니, 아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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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이거 이거 내 안 보여. 아, 태민이가 복잡하다.
아이.
아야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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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 좀 해봐. 안 돼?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내가 저쪽에.
형이야, 나한테.
나 뛰어 뛰어 뛰어.
넘기면 알아서.
오케이.
아, 뭐야 이게.
이거 아웃.
아이, 아이, 아이.
아, 네, 아, 너도 너도 넘겨. 오, 이, 삼 대 영!
오케이.
삼 대 영!
오케이.
먼지 났어. 아야, 이길 수 있어. 화이팅, 화이팅. 가자, 가자.
아, 네.
어, 팀장 맞은 게. 어, 나이스.
아니, 이니 아니야.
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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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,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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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우, 깜짝이야.
아니,
오,
그냥 넘겨, 넘겨. 아, 안 들어가게 넘겨 그냥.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너무
야,
근데 너무 세게 뛰어요.
그러니까요. 형님이가 지금 점수 다 말아먹어요.
그냥 넘겨, 넘겨, 그냥 넘겨. 나이스, 나이스. 팔 대 사. 아니야.
야, 너 그냥 너 이러고 있을래?
아니, 스파이크를 어떻게 받아야 돼?
너 이러고 있어라. 아!
너를 찌르는 공격이야.
아이, 아이, 아이. 첫 세트가 중요해. 그렇지, 이거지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야, 이거는
받을 수가 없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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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 스파이크 받을 수가 없는데?
아이, 아이, 아이.
이랬잖아요.
알았어. 야, 서브 약속하지 마.
할게요.
이제 시작이야.
소리.
형 역도 안, 어, 형이야.
그냥 넘기면 돼.
오케이.
나와 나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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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오, 이렇게 받아.
형이야, 형이야. 오케이.
나와있어, 나와있어. 나이스.
야, 근데 이거 좀 에바 아니에요?
형 맞았잖아.
형이 피했어 그거.
아니, 이거 이거 내가 맞은 거야, 진짜.
줘봐요.
오, 나이스. 오케이.
아, 저,
꼴자리, 꼴자리, 꼴자리. 이걸 맞춰?
아니,
아이, 아이, 아이.
시작할게요. 저희도 저렇게 때려, 왜 저렇게 때려줘야 돼요?
어, 서브 좋다. 서브 좋아.
그래야 이겨.
나 지금
칠 대 육이요.
니킥, 니킥,
칠 대 육.
아, 집중이 안 된다.
니킥, 니킥.
칠 대 육이요.
됐어요. 아니, 우리 작전이 좋아 지금.
못 때려 그리고.
아, 진짜. 니 왜 앞에 나? 뭐해? 상의도 없이 해, 이거를. 아니, 우리 작전이 좋아 지금. 아, 상의는 마이 멘트 안 할게.
못 때려.
이런 얘기만 하고 있어?
아니, 칠 대 영.
아, 아 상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.
이렇게 할 거야. 마이 마이 마이.
아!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아, 이거 안 돼. 애초에 이거 못 받아요, 이거.
게임은 뭐라고 하지 마.
게임은 막 게임은 내기하면 안 돼. 게임.